여러분, 혹시 매일 계란을 먹는 게 건강에 무조건 좋은 줄 알고 계셨나요? 아니면 콜레스테롤 걱정에 계란을 완전히 멀리하고 계신 분도 있으시죠? 저는 사십 년째 가정의학과에서 환자들을 돌보고 있는 김진수 전문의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이야기는 아마 여러분이 그동안 믿고 있던 계란 상식을 송두리째 뒤집어 놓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칠십이 세 이정자 할머니를 처음 만났을 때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선생님, 계란은 독이라길래 오 년 동안 입에도 안 댔어요. 그런데 건강검진에서 근육량이 무섭게 줄고 평소 걷는 것도 힘들어졌던 겁니다. 반대로 육십팔 세 최영호 어르신은 하루 네 알씩 계란을 꼭 챙겨 먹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가슴이 답답하다며 응급실에 오셨죠. 검사해 보니 혈관이 심하게 막혀 있었습니다. 같은 계란인데 누군가는 피해서 병이 생기고 누군가는 믿고 먹다가 오히려 더 큰 일을 겪는 겁니다. 저는 사십 년 진료 경험에서 한 가지 진실을 깨달았습니다. 계란은 독도 아니고 만병통치약도 아니라는 것. 결국 내 몸 상태, 건강 조건에 따라 어떻게 먹느냐가 핵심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계란의 진짜 진실, 그리고 여러분에게 맞는 계란 섭취법을 명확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이제부터 잘못된 상식에서 벗어나 건강을 지키는 올바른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 중간에 끄지 마시고 꼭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계란을 먹으면 콜레스테롤이 올라가고 혈관이 막힌다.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데 실제로 진료실에 계란 때문에 콜레스테롤 걱정이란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육십팔 세 최영호 어르신도 계란만 먹으면 혈관이 막힌다고 해서 무서워요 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게 과연 사실일까요? 제가 사십 년간 진료하면서 느낀 건 계란에 대한 오해가 생각보다 깊다는 겁니다. 계란 하나에 들어있는 콜레스테롤 양은 백팔십육 밀리그램 정도로 적지 않지만 사실 우리 몸은 매일 천 밀리그램이 넘는 콜레스테롤을 스스로 만들어냅니다. 그러니 건강한 분들이 계란 한두 개 먹는다고 혈관이 금방 막히는 일은 거의 없어요. 오히려 몸이 필요 없는 콜레스테롤은 자연스럽게 조절하게 돼 있습니다. 문제는 이미 혈관 질환이나 당뇨, 고혈압 등 만성 질환이 있는 분들입니다. 실제로 칠십삼 세 박명자 할머니는 심장 수술 이후에도 계란이 영양에 좋다는 말만 듣고 매일 두 알씩 드셨다가 콜레스테롤 수치가 갑자기 치솟아 걱정이 컸죠. 이런 분들은 콜레스테롤 대사 능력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무조건 계란을 많이 드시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건강하신 분이라면 하루 한 개, 주 다섯 개에서 일곱 개까지는 무리 없이 드셔도 된다고 말씀드려요. 반대로 심장병, 당뇨, 고혈압 같은 만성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주 세 개 이하, 가능하다면 흰자 위주로 드시고 노른자는 제한하라고 권장합니다. 그럼 계란이 왜 이렇게 논란이 많을까요? 음식 콜레스테롤과 혈중 콜레스테롤이 완전히 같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건강한 몸에서는 음식으로 들어온 콜레스테롤만큼 간에서 자체 생산을 줄여 조절합니다. 그런데 질환이 있으면 이 조절이 잘 안 되죠. 그래서 자신에게 맞는 계란 섭취 기준이 꼭 필요합니다. 정리하자면 육십 대 이상 건강한 분은 하루 한 개, 주 일곱 개까지는 괜찮습니다. 만성질환이 있거나 약을 드시고 계신다면 주 세 개 이하로 제한하고 가능하면 노른자는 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나에게 맞는 계란 섭취 기준을 정하고 드시는 게 혈관 건강을 지키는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내가 건강하니까 괜찮다 혹은 남이 먹으니 나도 먹어야지 하는 생각은 버리세요. 제가 사십 년 동안 환자들을 보며 내린 결론입니다. 내 몸에 맞는 기준을 꼭 지켜야 후회하지 않습니다. 계란을 먹을 때 또 한 가지 절대 놓치면 안 되는 게 바로 식중독입니다. 특히 육십 세 이상 어르신들은 면역력이 떨어져 있어서 계란으로 인한 식중독에 훨씬 취약해요. 진료실에 오시는 환자분 중에서도 선생님, 계란이 몸에 좋다 해서 반숙이나 날계란을 자주 먹었는데 갑자기 설사하고 열이 났어요 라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실제 사례로 칠십이 세 조미자 할머니가 있습니다. 평소 소화가 잘 안 된다고 하셔서 부드럽게 먹으려고 반숙 계란을 즐겨 드셨죠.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복통과 설사가 심하게 오고 열까지 올라서 응급실에 실려 오셨어요. 검사를 해보니 살모넬라균 식중독이었습니다. 젊은 분들은 며칠 고생하고 지나가지만 고령자는 탈수나 합병증으로 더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육십 세 이상이라면 계란은 반드시 완숙으로 드시라고 강조합니다. 계란 노른자와 흰자가 모두 단단하게 익을 때까지 삶으세요. 계란찜도 마찬가지로 젓가락으로 찔렀을 때 흘러나오지 않을 때까지 꼭 익혀야 안전합니다. 스크램블 에그도 중간에 멈추지 말고 완전히 익혀서 드시고요. 특히 날계란, 반숙 계란이 들어간 요리, 육회, 마요네즈, 티라미수 등은 절대 피하는 게 좋습니다.
계란을 삶을 때는 냉장고에서 꺼내 삼십 분 정도 실온에 두었다가 끓는 물에 넣고 십이 분 이상 삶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삶은 후에는 바로 찬물에 식혀주면 소화가 잘 되고 껍질도 잘 벗겨져요. 사십 년 진료 경험을 바탕으로 꼭 당부드립니다. 고령자는 계란을 반드시 완숙으로 날로 먹는 건 절대 피하세요. 작은 습관 하나가 건강을 지켜줍니다. 계란이 몸에 안 좋다는 오해가 아직도 많지만 사실 계란은 어르신 건강에 있어서 숨은 보석 같은 음식입니다. 저 역시 사십 년 동안 진료실에서 많은 환자분들을 보며 느낀 게 있어요. 계란을 잘 챙겨 드시는 분들은 근육이 확실히 덜 줄어들고 일상생활 에너지나 뇌 건강까지 확연히 차이가 납니다. 먼저 근육 건강 이야기부터 해볼게요. 나이가 들수록 근육은 자연스럽게 감소하는데 이를 막으려면 반드시 충분한 단백질을 꾸준히 공급해줘야 합니다. 계란 한 개에는 약 육 그램의 양질의 단백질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우리 몸이 못 만드는 필수 아미노산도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육십칠 세 강순자 할머니는 오랫동안 허벅지 힘이 약해져 계단 오르기가 점점 힘들어졌어요. 그런데 하루에 계란 한 개씩 아침마다 드시도록 권유하고 채소와 함께 식사 습관을 바꿨더니 세 개월 만에 다리 힘이 훨씬 좋아졌다고 말씀하시더군요. 근육 손실을 막는데 계란만큼 효율적인 음식도 흔치 않습니다. 뇌 건강에도 계란이 큰 역할을 합니다. 계란 노른자에는 콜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콜린이 기억력 유지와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가 점점 늘고 있어요. 칠십사 세 박정희 어르신은 자주 깜빡깜빡하고 기억력에 자신이 없으셨는데 계란을 꾸준히 섭취하면서 집중력이 회복되고 일상생활이 한결 편해졌다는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저 역시 비슷한 사례를 여럿 경험했어요. 눈 건강도 계란이 챙겨줘야 할 이유입니다. 계란 노른자에는 루테인, 제아잔틴 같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이 성분들은 황반 변성 같은 노인성 실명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칠십 대 김영남 어르신은 안과 검진에서 황반이 약하다는 말을 듣고 꾸준히 계란과 녹황색 채소를 함께 드셨는데 일 년 후 시력 저하 속도가 훨씬 늦어졌다는 진단을 받으셨어요. 이렇게 중요한 계란 어떻게 먹어야 가장 효과적일까요? 건강 상태에 따라 맞춤 가이드가 필요합니다. 건강한 분들은 하루 한 개씩 아침에 완전히 익혀서 드시면 근육과 뇌, 눈 건강 모두 챙길 수 있어요. 반대로 고혈압, 당뇨, 심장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주 세 개 이하, 그리고 가능하면 흰자 위주로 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은 분이라면 노른자 섭취를 조금 줄이시고 채소와 함께 드시면 부담이 적습니다. 또 한 가지 팁을 드리면 계란만 먹지 말고 꼭 시금치, 브로콜리, 토마토 같은 채소와 함께 드세요. 채소의 항산화 성분이 계란과 시너지를 내서 혈관과 근육, 눈 건강을 더욱 탄탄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계란은 오전에 먹는 것이 하루 에너지 유지에 훨씬 좋습니다. 저녁 늦게 드시면 소화가 더디고 잠을 방해할 수 있으니 피하는 게 좋겠죠. 마지막으로 삶은 계란이 질릴 때는 계란찜, 계란국, 야채 스크램블 등 다양한 방식으로 즐겨보세요. 계란은 올바른 방법과 맞춤 섭취만 지키면 어르신 건강에 꼭 필요한 최고의 음식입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현명하게 챙겨 드세요. 계란을 제대로 먹으려면 내 몸에 맞는 조합과 피해야 할 금기사항을 반드시 아셔야 합니다. 진료실에서 가장 많이 듣는 질문 중 하나가 계란은 무엇이랑 먹으면 좋은가요? 그리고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게 있나요? 입니다. 저 역시 사십 년 가까이 진료하며 많은 환자분들에게 맞춤형 계란 식단을 권해왔어요. 계란이 만능 식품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는 결정적인 포인트가 바로 궁합과 금기에 달려 있습니다. 먼저 계란과 최고의 궁합을 자랑하는 음식들을 말씀드릴게요. 단연 채소입니다. 시금치, 브로콜리, 토마토 같은 녹황색 채소와 함께 드시면 계란 속 단백질과 비타민, 미네랄, 그리고 채소의 항산화 성분이 서로를 보완해주면서 근육과 혈관, 뇌, 눈 건강에 시너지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육십팔 세 최연호 어르신은 매일 아침 계란 스크램블에 시금치, 양파, 피망을 넣어 드셨는데 혈색이 밝아지고 근력이 회복되는 걸 본인이 가장 먼저 느끼셨다고 합니다. 또한 올리브오일과 곁들여 샐러드에 삶은 계란을 올려 드시면 지용성 비타민 흡수도 좋아집니다. 계란과 토마토, 아보카도의 조합 역시 건강식으로 유명합니다. 반대로 계란과 잘 맞지 않는 음식도 꼭 기억해 두세요. 대표적으로 베이컨, 치즈, 버터와 같은 고지방 음식은 계란의 콜레스테롤과 합쳐지면 혈관 건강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칠십 대 초반 이현숙 어르신은 매일 아침 베이컨과 치즈, 계란 프라이를 드셨다가 콜레스테롤 수치가 크게 올라서 한동안 식단을 바꿔야 했습니다.
금기사항도 꼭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단백질 과다 섭취가 신장에 큰 부담이 될 수 있으므로 반드시 주치의와 상담 후 드셔야 합니다. 또한 간 기능이 저하된 분들도 계란 섭취를 조심하셔야 해요. 계란을 완전히 익혀 먹는 것이 원칙입니다. 칠십삼 세 김경자 할머니는 날계란을 자주 드시다가 식중독으로 고생하셨습니다. 계란은 반드시 삶거나 완전히 익힌 후 섭취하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알레르기 체질이거나 과거에 계란을 먹고 두드러기, 호흡곤란, 가려움증 등의 경험이 있었다면 드시지 말고 전문의와 꼭 상의하세요. 그리고 계란과 감, 우유, 녹차와의 조합은 소화장애나 철분 흡수 방해 등 부작용을 유발할 수 있으니 함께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상황별 실천법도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건강하신 분들은 아침에 삶은 계란 하나와 채소를 곁들여 드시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단백질 섭취로 근육 합성도 활발해지고 포만감도 오래가서 하루 컨디션이 달라집니다. 고혈압이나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주 삼 회 정도 흰자 위주로 계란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콜레스테롤이 높은 분들은 노른자 섭취를 줄이되 아예 끊기보다는 주 한두 개 정도 소량으로 드시고 대신 생선이나 콩 등 다른 단백질 식품을 곁들이세요. 수술이나 감기, 회복기에는 계란찜, 계란죽 등 부드러운 조리법을 활용하면 소화가 잘 되고 영양 보충에 효과적입니다. 보관법도 중요합니다. 계란은 냉장고 안쪽 선반에 보관하시고 껍질은 드시기 직전에만 씻으세요. 껍질에 자연 보호막이 있어 세균이 침투하는 걸 막아주기 때문입니다. 유통기한이 지나지 않은 계란을 물에 넣었을 때 가라앉으면 신선한 것이니 참고하세요. 결론적으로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계란은 내 몸에 맞게 올바른 음식과 조합해서 금기는 반드시 지키면서 꾸준히 먹는 것이 어르신 건강의 비결이라는 겁니다. 계란을 현명하게 즐기면 근육, 뇌, 눈, 혈관 건강까지 한 번에 잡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내 몸에 맞는 계란 생활 꼭 실천해 보세요. 계란에 대해 오해와 궁금증이 정말 많은데 진짜 놀라운 효과들은 직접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몸으로 확인할 때가 많습니다. 계란을 꾸준히 제대로 드신 분들이 생각보다 훨씬 더 빠르고 강하게 건강 변화를 경험합니다. 실제로 칠십오 세 이정자 할머니의 사례를 소개해 드릴게요. 이정자 할머니는 다리 골절로 몇 달을 침대에 누워 계셨는데 근육이 빠져 일어나기도 힘드셨죠. 가족분들 요청으로 단백질 섭취를 늘려야 했는데 처음엔 고기나 생선이 소화가 안 돼서 계란찜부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일주일에 두 번, 그 다음엔 격일로, 마지막엔 매일 아침 삶은 계란을 하나씩 드시도록 했습니다. 섬유질 채소와도 꼭 곁들여 드시게 했죠. 세 개월 후 지팡이 없이도 걸을 수 있게 되셨고 일 년 만에 시장까지 혼자 다니실 정도로 기력이 회복됐어요. 이런 변화가 계란 한 알 때문만은 아니지만 꾸준한 단백질 섭취가 노인 건강의 터닝포인트가 된 것은 분명합니다. 계란의 단백질, 비타민 디, 콜린, 루테인, 제아잔틴 등 영양소들이 근육과 뇌, 눈, 면역력에 복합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이죠. 또 한 가지 우울감 개선 효과도 진료실에서 자주 확인합니다. 혼자 지내는 칠십 대 이명자 할머니는 계란과 채소를 아침마다 챙겨 드시면서부터 표정이 밝아지고 예전보다 기운이 난다는 말씀을 자주 하셨습니다. 계란 속 트립토판과 비타민 디가 신경 전달 물질 생성에 도움을 준다는 연구와 임상 경험이 일치하는 순간이죠. 이런 이야기를 하면 환자분들이 질문을 꼭 해주세요. 그중 대표적인 궁금증 몇 가지 답해 드리겠습니다. 계란 먹으면 콜레스테롤 확 올라가나요? 건강한 분이라면 크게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다만 심장병, 고지혈증이 있으신 분은 주 두세 개 정도로 조절하세요. 반숙이나 날계란 정말 안 되나요? 네, 고령자일수록 식중독 위험이 커서 반드시 완전히 익혀 드시라고 권합니다. 아침에 먹는 게 정말 좋은가요? 네, 근육 합성과 혈당 조절, 포만감 유지에 가장 효과적입니다. 채소랑 꼭 같이 먹어야 하나요? 가능하면 꼭. 계란과 채소의 영양이 시너지 효과를 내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내 몸 상태에 따라 주치의와 상의해 안전하게 조절해서 드시는 것이 핵심입니다. 오랜 임상에서 느낀 가장 큰 교훈은 계란을 너무 겁내지 말고 현명하게 잘 먹으면 건강이 든든한 기둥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 습관을 바꿀 작은 계기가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더 유익한 건강 이야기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